오늘 얘기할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2009년에 우리나라가 독일 같은 나라들한테 더 이상 의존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일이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시나요? 그 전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꼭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중간에 깜빡하시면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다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시 돌아와서 독일이라면 기술 강국이잖아요. 그런 나라에 의존하지 않겠다고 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해냈어요. 그것도 아주 큰 규모로요. 아버님 어머님 세대에서는 Made in Korea가 부끄러운 시절도 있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다르거든요. 이제 우리 손자 손녀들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2011년에는 인도네시아가 우리나라에 1조 5천억 원이나 되는 거대한 주문을 했어요. 그것도 3개나 한꺼번에요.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에 나온 이야기에 따르면 작년에는 페루와 함께 새로운 걸 만들기로 약속했고 올해는 폴란드에서 8조 원, 캐나다에서 60조 원짜리 계약을 따내려고 우리 기업들이 힘을 합쳤어요. 60조 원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2009년에 시작된 그 결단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만들기 시작한 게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잠수함이에요. 그것도 소형이 아니라 3,000톤급 이상의 큰 잠수함 말이에요. 아버님, 어머님, 잠수함이 얼마나 어려운 기술인지 아시나요? 전 세계에서 독자적으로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겨우 8개국밖에 없어요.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 그리고 이젠 한국이에요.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2000년에 시작했을 때는 우리가 만든 부품이 겨우 38.6%밖에 안 됐어요. 나머지는 다 외국에서 가져와야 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80%가 넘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발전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 성공 뒤에는 우리나라의 작은 회사들이 있어요. 범한퓨얼셀이라는 회사는 독일 지멘스가 독점하고 있던 기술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냈어요. 이 기술 덕분에 잠수함이 물속에서 2, 3일밖에 못 있던 걸 2주 이상 있을 수 있게 됐거든요. 원일 T&I라는 회사도 독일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어려운 기술을 개발했어요. 지금은 우리 잠수함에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죠. 그리고 LIG넥스원에서는 잠수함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장치를 우리 기술로 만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물속에서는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소리로 모든 걸 파악해야 하거든요. 아버님, 어머님, 자녀분들이 이런 회사에서 일하고 계시다면 정말 자랑스러워하셔도 돼요. 더원, KNSINC, NSV 화신볼트 산업. 이런 회사들이 모두 우리나라 기술로 세계와 경쟁하고 있거든요. 특히 화신볼트 산업 같은 경우는 특수한 볼트와 너트를 만드는 회사예요. 볼트, 너트라고 하면 간단해 보이지만 잠수함에 들어가는 건 엄청난 압력을 견뎌야 해서 아무나 못 만들어요. 이런 세밀한 기술까지 우리가 다 갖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죠. 이제 우리 잠수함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어요. HD현대는 필리핀과 페루에서 군함을 10여 척이나 수주했고 한화오션은 미국 해군 배까지 수리하고 있어요. 미국 해군이라고요. 우리 기술을 믿고 맡긴다는 뜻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정말 잘하는 분야가 또 있거든요. 바로 LNG선이에요. 액화 천연가스를 운반하는 배예요. 이 분야에서는 중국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거의 독점하고 있어요. 다만 아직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배의 두뇌 역할을 하는 시스템은 아직도 노르웨이 회사가 90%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회사도 10%는 하고 있지만 더 노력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리고 LNG를 저장하는 탱크 설계는 아직도 프랑스 회사에 의존하고 있어요. 배 한 척 만들 때마다 5%씩 기술료를 내야 하죠. 2015년에 우리나라에서도 기술을 개발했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아서 더 발전시켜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나라가 이런 어려움을 극복해온 역사가 있잖아요. 잠수함도 처음엔 38.6%였는데 지금은 80%가 넘었듯이 언젠가는 이 분야도 완전히 우리 기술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 이 얘기를 들으시고 어떠세요? 우리 자녀들이 이런 세계적인 기술을 만들어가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게 말이에요. 몸이 괜찮으시면 가족들과 함께 한번 조선소 견학도 가보세요. 우리나라 기술의 발전을 직접 보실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나라가 세계 8위 잠수함 기술 보유국이 된 건 하루아침에 이뤄진 게 아니에요. 2009년부터 지금까지 16년 동안 꾸준히 노력한 결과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성과 뒤에는 우리 기업들과 연구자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이 있어요. 밤낮 없이 연구하고 개발한 덕분에 우리가 이런 자랑스러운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된 거죠. 앞으로 폴란드와 캐나다에서의 계약이 성사된다면 우리나라는 정말 전차, 포, 전투기에 이어서 세계적인 잠수함 수출국이 될 거예요. 그때가 되면 우리 손자, 손녀들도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일군 나라가 이제는 핵심 무기들도 수출한다고 말이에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